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지킨다라고 하는 의미인 동시에 하나님께서도 약속한 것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시인은 오늘 말씀에서 의롭다라고 하는 말을 계속 반복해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지요. 박해와 고난 가운데 있었던 시인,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어려움 가운데 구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지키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에 우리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지요. 시인은 하나님이 의로우실 뿐만 아니라 그가 하시는 판단도 의롭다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전능자로서 선과 악을 판단하시요. 그런데 감정에 의해서 치우치는 분은 아닙니다. 세상의 재판관들은요, 감정에 의해서 치우칠 수도 있어요. 또 모든 것이 옳고 그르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또 어떤 때는 이렇게 판단했는데 비슷한 상황인데 전혀 다르게 판단하는 경우들도 있지요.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하고 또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기에 올바르게 판단하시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요 또 바르게 심판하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판단이 의롭다, 언제나 옳다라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또한 시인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과 모든 교훈도 의롭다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시니 그의 심판도 의로울 뿐만 아니라 또 그분이 하신 그 말씀도 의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짓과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 게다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는 그 말씀이 진실하고 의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 때문에 생각을 바꾸기도 하고 말도 바꾸기도 해요. 꼭 하겠다라고 얘기해놓고도 또 그게 아니다라고 말을 바꾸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에 따라 바뀔 수밖에 없는 세상과 달리 언제나 온전하게 또 진실하게 바뀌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 또 그분의 판단이 의롭더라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지. 의로우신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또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순수함으로 자신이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순수하다라고 하는 것, 정제된다라고 하는 것, 또 이 불순물과 섞여 있는 그 광물 가운데 필요한 것들만 얻어내는 거예요. 깨끗한 거죠. 뭔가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완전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할 뿐만 아니라 영원하다는 것도 뜻하는 거지요. 그래서 시인은 자신의 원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을 멸시해도 그는 진리이신, 또 영원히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순수하다라고 표현했는데 바뀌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따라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기대와 기쁨, 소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지켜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기대와 소망이 있었기에 오히려 그 순간이 절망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 기대와 소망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과정 가운데 주변의 사람들이, 주변의 원수들이, 주변의 악인들이 시인을 더 어렵게 만들기도 했지만 그 가운데서도 시인은 절대로 신앙을 버리지 않고 진리이신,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거지요. 세상의 어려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그 감사와 기쁨, 그 감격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라 받는 어려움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힘있게 만들어주는 통로가 되지요. 오늘 시인은 결코 변하지 않은 의로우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붙잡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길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그 힘을 주기 때문이지요. 우리도 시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진리이신 하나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